오늘의 묵상. 견고한 성읍, 성벽과 보루, 영원한 반석. 오늘 독서는 주님께서 안정과 평화를 보장하는 이러한 것들을 당신을 신뢰하는 이들을 위하여 마련하신다고 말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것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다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말만 하고 실행하지 않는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을 본받지 말라고도 하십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지요. 실제로 모래 위에는 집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짓는다 하더라도 비바람에 곧 무너지고 맙니다. 모래는 무엇일까요? 복음서에 따르면 실천 없는 빈말, 자기 과신, 입으로는 주님을 부르면서도 자기 공정만을 내세우는 오만등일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을 무너뜨리십니다. 이사여서는 이들을 높은 곳의 주민들, 높은 도시라고 부르면서 주님께서 그들을 헐어버리시어 먼지 위로 내던지셨다고 합니다. 이는 한나의 노래와 마리아의 노래가 들려주듯이 구원사 안에서 자주 있었던 일입니다. 예수님과 친교를 이루지 않으면서 그분을 마음에 담지 않은 말을 하는 사람들의 오만과 허영을 주님께서는 허무십니다. 그런데 선의를 가졌더라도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늘 실천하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우리는 경험으로 압니다. 살다 보면 모래를 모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성령의 도우심을 청하면서 우리의 나약함을 내맡기고 그분을 의지해야 합니다. 이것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길입니다. 너희는 길이길이 주님을 신뢰하여라. 주 하느님은 영원한 반석이시다.